네.
이거 롤 같은 거거든요. 근데 되게 혼자 게임이더라고요, 보니까.
저는 롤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럼 죄송해요.
<laughs>
다 같이 에이펙스
생일 축하드리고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전 나가보겠습니다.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디 가요?
자, 내일 또 출근하려면 이제 자야죠.
아니, 페이데이 살게요. 자지 마요, 지금.
네, 인증 가나요?
네?
상추가 인증 가나요?
페이데이 사면은 지금 안 갈까요?
네, 내일 출근해요.
하지 마요, 그냥.
네?
하지 마요.
들게 하세요.
들어가시고.
네, 들어가세요.
저거 검사각도 한번 고민해보세요, 일단. 네.
아, 진짜 고민되네. 펄을 한다니까.
그럼 펄님은 페이데이 한번 고민해보세요.
페이데이 저 진짜 만약에 지금 세일하고 있었으면 지금 바로 사세요, 솔직히 진짜. 원래 그런 게임 좋아한다니까요. 범죄 게임이라고. 다들 내일 고민해보세요, 다들.
네.
들어가세요.
깔끔하게 몬헌으로 오시죠.
아, 모노는 안 해.
근데 원래 다들 몬헌 하셨었잖아요, 원래는.
원래 다 했었죠.
네.
원래 했었는데, 아, 모노는 제가 계속 오래 할 자신이 없어요, 도저히.
몬헌도 나름대로 컨텐츠가 많이 생겼어요.
차라리 스타워즈 배틀프론트가 더 재밌어요. 네?
아, 그것도 멀티가 돼요?
이거 멀티 완전 꿀잼이에요, 이거.
아, 그래요?
이거 지금 세일할 텐데. 배틀프론트. 이거 진짜 재밌어요. 그래픽 이거 60프레임이에요. 배틀프론트.
음. 몬헌 이번에 컨텐츠가 많이, 생각보다 많이 나오긴 했어요. 몬헌 치고는.
아, 근데 그 아이템 파밍 재미가 없어서 저는 제가 디비전을 좋아하는 이유가 사실 그거거든요.
아이템 파밍 재미랑.
네.
비슷한 게 생기긴 했네요. 칼에다 커스텀을 박는 게 생겼어요, 랜덤으로.
아니면 타이탄폴 풀린 거 같이 해볼까요? 타이탄폴?
타이탄폴이요? <clears throat> 재밌다고 하던데. 그 1인칭이죠?
그거 원래 유명한 게임이니까요. 네,
저 1인칭은 못해요, 멀미 때문에.
아, 그래요?
네.
근데 FPS가 거의
제가 그래서 FPS 잘 못해서 3인칭, 앤썸이나 몬헌처럼 3인칭은 괜찮은데, 1인칭은 못해요. 토해요, 하다가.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네.
누가 또.
뭐지? 갓 오브 워는 진짜, 그는 3인칭이긴 한데, 숄더 카메라라서 거의 1인칭이거든요?
네.
그거는 정말 너무 재밌어서 참으면서 했어요. 다른 거 안 하고 딱 메인 컨텐츠만 싹 밀고 그다음 했죠. 엔딩까지.
펜타필이 근데 워낙 유명한
어이구,
네, 유명하긴 유명하더라고요.
다운로드 걸어가지고. 그, 저기 뭐냐. 이 스타워즈는 3인칭이랑 1인칭 바꿀 수 있어요.
파워즈 좀 고민되긴 하더라고요. 재밌어 보이던데.
이거 근데 진짜 같이 하면 정말 재밌어요, 이게. 같이 할 때 이렇게 서로 이렇게 막 같이 하면 정말 재밌어요. 근데 이것도 외국어라고 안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배틀프론트요?
배틀프론트 2. 근데 이게 영어가 생각보다 그렇게 막 어려운 영어들이 하나도 없어서.
그 스토리도 원래 그 스타워즈 스토리 그대로 따라가나요? 등장인물도?
네, 맞아요. 그거 그대로 저 싱글 너무 재밌게 했어요.
아, 그럼 재밌네.
그러니까 내용을 다 아니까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싱글도 그래서 되게 재밌게 했어요.
내용을 알면 재밌죠.
네. 또 스타워즈 그 팬들은 그 캐릭터 좋아하죠.
네.
네. 재밌게 했죠, 그래갖고.
저는
멀티가 일단 너무 재밌어요.
에이스 컴뱃 정말 재밌게 하다가.
그것도 모르겠지. 아,
안녕하세요.
네? 뭐라고요? 매직카 나 지금 다운 다 받아놨어. 매직카 다운 받아놨어요.
매직카 해야지, 매직카.
어이구, 어이구,
매직카랑 오버쿡이랑 데바데랑 받아놨어. GTA도 받아놓고 준영이랑 레데리도 받아놓고
어, 다 받아놓으셨네.
제네시스도 받아놨어요. 제네시스.
어이구, 씨발.
제네시스 뭐예요?
아!
음, 노래도 별로 안 하시네.
안 돼!
맞아요.
아.
조용님 저거 배틀프론트 어때요? 배틀프론트. 이거는 바빠도 이렇게 집하면서 하는 게 재밌겠어요.
그 1인칭, 3인칭 다 된다고 했죠? FPS예요? 그것도?
FPS 겸 액션.
약간 오버워치 비슷한 겁니다, 오버워치. <clears throat>
오버워치, 약간 오버워치 느낌? 3인칭 내가 거기 바꿀 수 있어요. 진짜 바꿀 수 있어요.
참 웃긴 게 참 오버워치 안 해봤다는 거.
오버워치 같은 막 그런 그러면서 막 총도 쏘고 막 검도 쏘고 막 토스로 애들 막 밀고 막 그래요.
아, 영상은 몇 번 본 적 있는데, 야, 그래픽은 정말 예술이더라.
네. 그래픽은 진짜 예술이에요.
네, 예술이더라고.
레데리보다 훨씬 먼저 나왔지만 그래픽은 진짜 훨씬 나아요. 심지어 60프레임이니까 움직임도 엄청 부드럽고.
지금 세일 중이에요?
네, 지금 세일하고 있는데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미 사버려갖고.
어, 지금 고민스럽게.
내가 봤을 때 지금 한번 들어가 보세요. 몇 프로 세일하는지 보면 70% 세일할 것 같은데.
영문이죠?
네, 영문이에요.
이런 걸,
솔직히 그냥 여기 고등학교 나는 검색치면 다 알 거예요.
<laughs> 어, 영어로 검색해야 되나?
네, 영어로. 그 홀리데이 세일 들어가면 아마 있을 거예요. 몇 프로 세일하는지가 안 나오네.
배틀필드만 잔뜩 나오네.
배틀필드.
아, 여기 있다. 2야?
네, 2.
47,000원인데?
세일 안 해요, 지금?
예.
잠시만요. 내가 세일하는 거 봤던 것 같아요. 이거 세일 되게 자주 해요, 이거. 저도 2만 원인가 주고 샀어요.
어이구야, 씨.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어허.
저는 목련 때문에 엘리트 패드도 질렀는데.
어허, 어허.
그래요?
어,
엘리트 패드 어차피 저거 FPS 할 때 좋잖아요.
엘리트 패드 질렀는데 듀얼쇼크 이제 못 쓰는 손이 돼버렸어요.
아!
사서 못 사요.
엘리트 패드 2 나오면서 1이 가격이 너무 많이 내려갔어.
여기 홀리데이 세일 목록에 있는데요?
어, 그래요?
그 홀리데이 세일 들어가 보세요.
어휴. 아이씨.
스토어에서.
아, 야야야야야, 왜 그래, 나한테. 아.
들어가셨어요?
<clears throat> 고통스럽네.
잠깐만요. 아, 이건가?
메인 화면에 그 홀리데이 세일 딱 써있잖아요.
네.
거기서 쭉 내리다 보면 페르소나 바로 위에.
야, 데스 스트랜딩도 벌써 세일하네.
저거
아, 이건 제단이 들어가네.
아니요. 좀 내리다 보면 페르소나 5 있거든요. 바로 그 밑에 있어요.
아이고, 아파라.
좀 많이 내려야 돼요.
오, 아, 이게 있네.
야, 저걸 왜.
17,100원.
그죠?
네.
4만 얼마에 팔 리가 없어요. 17,000원이요?
17,000원, 17,100원? 맞네, 17,100원.
25,000원 주고 샀지. 근데 싱글만 해도 저는 일단 그렇게 돈 아깝다는 생각은 없어요.
아, 셀레브레이션 에디션이 47,000원이에요.
아, 그거 말고 그거 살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멀티가 꿀잼이 되니까.
엄마야. 엄마야! 엄마! 아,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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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어. 어, 좋대. 어.
진짜 시간만 안 되면은,
어, 야.
GTA도 해야겠네.
어, 야.
GTA 시랭님이랑 저랑 막 이렇게 부가드리면은 금방 할 수 있어요.
근데 어차피 싱글도 해야 되잖아요.
싱글은 무조건
네, 싱글도 아직 안 해요.
싱글이 온라인을 하기 위한 튜토리얼 같은 거.
<laughs> 그래요?
뭐, GTA요?
네. 싱글 스토리
아, 제발.
GTA 사시면
몇 시간 정도 걸려요?
제발, 제발, 제발.
같이 하면 되겠네. GTA 사시면 같이 하면 되겠네.
있어요? 그거. 우영님 있어요?
이게 있는데,
어,
GTA
같이 하면 되잖아요. 네, 같이 하면.
아니, 시간이 없어서 못 해가지고.
음,
이거 싱글 몇 시간 정도 걸려요?
싱글 한 40시간 걸리나?
음,
좀 대충대충 하면은 뭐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정도는 걸릴 것 같은데요, 저는.
어이구야.
조금 그냥 넉넉 잡고 하면 한 일주일이면 할 것 같아요.
어이구.
이거를 진짜 해봐야지.
막 서브 퀘스트 하고 이러면은 좀 오래 하고.
어디 보자. 펜 일단
와, 씨.
GTA를 좀 조금씩 해보는 걸 목표로 삼아야지.
GTA 같은 경우도 그냥 하루에 뭐 챕터 한 개 정도씩 이렇게만 깨도
어.
야, 렘넌트도 엄청 오랜만에 빼본다. 어디 한번 다시 끝낼까? 저는 앤썸 없어요. 이제 앤썸 CD가 없어요.
저도 플스8 때 앤썸 CD를 다
저는 그냥 누가 해보고 싶다고 줘버렸어요. 주면서 한마디 했어요. 플스 안 터지게 조심해라.
근데 솔직히 앤썸 그래도 진짜 재밌어요.
아, 진짜 재밌겠죠.
<clears throat> 와, 깼다! 자, 깼다.
그게 뭐 컨텐츠 같은 것만 이제 쫙 괜찮고 쭉 업데이트만 잘해줬어도 정말 갓게임 될 수 있었는데.
드디어 깼구만.
시즌 진짜 저만 너무 재미없었어요.
그쵸. 근데, 아, 근데 운영을 너무, 운영으로 가져갔어.
사실 그림극단보다 더 쉽네. 그림극단이 제일 빡세네.
아, 레데리가 조금 실망적이었어요. 싱글은 너무 재밌었는데, 원래,
레델이 지금 업데이트 엄청 많이 되지 않았어요, 온라인?
어.
레델이 온라인 막 뭐 되게 많이 생겼던 것 같아요.
온라인은 솔직히, 온라인이 참 실망스러웠었어요. 저는 그냥 싱글은 너무너무 재밌게 했는데,
싱글 저 진짜, 아, 너무 그냥 감상하면서.
나중에 이제 몰입되는데 그 있잖아요. 일렬로 쫙 마지막에 갈 때. 와, 그, 구하러 갈 때, 아, 그때.
아, 저기 애 그 구하러 갈 때, 그때 겁나 멋있었어요.
진짜 최고였죠. 레데리 최고 단점은 마을에서 뛸 수 없었던 것, 캠프에서 못 뛰는 것 빼고는 최고였어.
그거보다 이제 저는 온라인이 이제 너무 처음에 할 게 없어갖고. 근데 GTA도 그랬어요.
맞아요.
GTA도 처음 생겼을 때는 온라인 하다는데 그냥 애들 죽이고 막 그거밖에 없었어요. 그냥 할 게 없었어요.
근데
근데 콘텐츠 조금씩 조금씩 업데이트 되다가 이제 지금처럼 막 할 게 엄청 많아지고.
지금 북미권에서는 레데리 온라인 엄청 많이 한대요.
많이 하죠. GTA도 아직까지 저는 항상 수익으로 하는데.
음, 하긴,
괜히 얘네가 괜히 락스타가 괜히 유명한데
플스 사가지고 GTA 하나 가지고 몇 년씩 게임하는 사람 있다던데.
네, 맞아요.
GTA만 몇천 시간 하신 분도 있을걸요?
그러니까요.
맞아, 맞아.
썩은 물.
형님 저거 할까요? 그거? 신습격?
네?
신습격 해볼까?
네.
저 근데 저 돈이 없어서 아케이드 못 사는데요?
어?
그 아케이드 사야지 할 수 있어요, 아케이드.
아케이드 뭐예요?
저도 몰라요.
그게 뭐예요?
아케이드랑 건물을 사야지 그걸 할 수 있다는 것 같은데.
사야 된다고요?
음,
건물 내가 사면 되죠.
갑시다, 그럼.
얼마야? 들어가서 알아보자.
GTA 시작하시죠, 지금 이 김에. 온라인으로 조작법 배우시고.
아, 근데 스토리 해봐야 돼. 이 스토리가
스토리는 나중에 하면 되죠, 스토리는. 온라인부터 시작하는 거지, 온라인부터.
온라인부터 시작하면 저기 시간이 빨려서
저희 그때 밤새 한 거 알아요, 저희?
제 그림자 끝까지 제일 빡센데.
저희 이거 GTA 이거 밤새 가지고 1,000만 달러 벌었잖아. 저희 아침 8시 반이었어요, 근데. 밖에 해 떴어.
아, 근데 이거 수습, 지금 수습이 아닌데 이거 주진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니에요?
어? 마샬님 아니었어요? 마샬님 왜 이름 아이디 바뀌었어요?
마사지 아니죠, 도현님이죠.
아, 조용님이세요?
<laughs>
치님은 모르는 분이에요.
아, 그래요?
네.
마샬님인 줄 알았네. 네, 아, 이 캐릭터 이모티콘.
맞아, 마살리 맨날 욕을 했었어.
로그님도 GTA 있을 거 아니에요?
없어요, 저.
저 GTA 없습니다.
같이 하시죠, 이 김에. <laughs> GTA도 하지 않았는데.
GTA는 뭐 항상 하면 되죠.
근데 GTA는 만약에 처음 들어가면 아무것도 없는데, 이제 많이 하신 분들하고 같이 하려면은 뭐 딸리지 않아요?
네.
아무것도 없어서?
그래서 처음에 할 때는 그냥 패시브 모드 하고 저희끼리 돈 벌고 템 갖추고 이러면 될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돈을, 그러니까 임무를 할 때 돈을 몰아줘요.
어, 그런 게 가능해요?
저하는 네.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어서 네 명이서 인생 털러 가잖아요.
목표를 배분할 수 있어.
네.
원래는 모르는 사람들끼리 하면 이렇게 이게 뭐 4대 3대 3 뭐 이런 식으로 나눠서 먹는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이제 아는 사람들끼리 하면은 몰아줄 수 있다는 거죠.
음, 아, 스타트, 루덴도르프.
와, 이거 진짜 스스디 아니니까 겁나 오래 걸린다.
큰일 났네. 이거, 나 스위치랑 다 치워야겠다. 자막이 안 보인다. 바닥에. <laughs> 아, 이거 SSD로 옮겨야겠는데요? 일반으로 하기 너무 느린데?
네, 스스로 무조건 옮기셔야 돼요.
일단 옮기는 작업부터 해야겠다. 내일부터 GTA 싱글이나 해야겠다. 스토리지.
아, 맞다. 아, 이거. 아, 이거 전혀 안 받았네. 아, 씨. 세이브 파일을 안 받았네. 세이브 파일. 77기가. 어? 세이브 파일 다운받는 게 설정에 있나? 아, Alienation 안 받아놨네.
아, 업데이트를 해야지 옮길 수 있대요. 아, 하고 있구나.
그런 게.